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일인데요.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회원님들께서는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문 홈페이지입니다. 자료실에 자, 새로 설치 업데이트 있습니다. 업데이트 할 때는 클릭, 예, 여기를 클릭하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미 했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아주 특별한 건 아니고요. 전기도면 가공에 신경을 좀 썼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샘플 도면이 있는데요. 많이 보던 거 하나, 잘 안 되는 도면 하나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닫고요. 다운로드해서 잘 되던 것, 자, 이제까지 진행한 방식대로 해보겠습니다. 전기탭 일오삼 클릭, 클릭, 층명, 층고, 확인, 일구육 층. 자, 이제까지는 이쪽에 번호를 넣지 않았었는데요. 가닥수 쪽에 번호를 넣어보겠습니다. 일 번으로 하십시오. 가닥수 무조건 일 번. 나머지는 평소대로 합니다. 사공공일, 육공공일, 육공공이, 삼공공일, 육공공삼, 펜콘, 이공일오입니다. 이공공사, 이공공일. 예, 닫기 누르면요. 이 가닥수가 지금 일 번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케이와이 클릭한 다음에 영영 엔터 칩니다. 그리고요, 삼칠구 클릭, 클릭. 전 같으면 이 두 가지만 키고 삼칠칠을 했는데요. 지금은 예, 그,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큐에이 사오사 엔터 클릭 이렇게 하면 예, 껐다 켰다 하지 않아도 아주 정교하게 잘 됩니다. 자, 두 번째 도면요. 이 도면은 생각만큼 잘 안 되는데 이번에 해결이 됐습니다. 자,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일오삼, 일구육, 이공일오죠. 전부 일이라고 그랬죠. 다음에 이공공일입니다. 이것은 일괄소등 스위치인데 리모컨으로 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이공공구입니다. 이공공이, 여기는 칠구인데 육구로 할게요. 육구가 이공공육이죠. 다음에 천정이 없으면 오공공일입니다. 천정이 있으면 삼공공일, 육공공일, 천정이 없으면 오공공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공공일입니다. 실행 닫기요. 전기 삼칠구 클릭 큐에이와이 클릭 영영입니다. 자, 큐에이 사오사입니다. 조금 더 잘 안 됐던 도면인데 해결되었습니다. 자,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클릭 팔을 하거나 팔 엔터, 칠 엔터 하거나 원래 두 가닥 상태에서 깨진 것도 아까 영영을 쳤으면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큐에이 사오사 해결됐죠. 이렇게 가닥수 바꾸기와 당기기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좋은 메뉴를 이번에 추가한 것입니다. 큐에이 사오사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칩니다.